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검색해야 되는데.
어.
아 맞다 너네 아빠코치 아직 안 했어?
자, 오늘 뭐 할 거죠?
에 달리기 2km 떠볼 겁니다.
몇 분에 몇 분 안에
친구들
안녕하세요.
들어와야 되죠?
어
9분.
9분 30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상금이 팡팡팡 쏟아납니다.
오케이, 오늘 화이팅!
아 그렇군요.
어. 준비.
어 상금 없어. 우리한테는 뭐야?
너희들 너희들한테 줄게.
만약 성공하면 성공하면 내가 쏠게.
준비. 준비 시작. 지금 50초야.
101, 51, 102, 58, 103, 56, 104, 56,
아, 진물 난다.
105, 56,
야, 태윤아, 일로 와봐. 엄마. 나, 어, 끝났어?
106, 56,
응, 나도 들어가려고.
107, 53,
나 발톱 이렇게 됐어. 촬영 중이거든.
108, 54,
실패!
110, 47.
어, 여기 발톱이 이렇게 됐.
상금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와. 그래서 아빠 미리 시켜놨어요.
오 진짜?
아. 자, 어때요? 운동하니까 좋아요?
저 발톱 이렇게 됐어요.
몇 바퀴 몇 바퀴 뛰었어요? 몇 바퀴?
솔직히 두 바퀴.
두 바퀴? 몇 바퀴?
저의 두 바퀴요.
두 바퀴? 몇 바- 한 바퀴? 잘 뛰네.
전 가운데를 막아서.
어. 준재 열 바퀴?
야, 준재야, 나 이렇게 됐다.
오케이. 성공.
성공.
오늘 미션 끝.